시편 31장 1절부터 25절입니다. 주님 제가 당신께 피신하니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의 의로움으로 저를 구하소서 제게 당신의 귀를 기울이시고 어서 저를 구하소서 이몸 보호할 반석되시고 저를 구원할 성체 되소서, 당신은 저의 바위, 저의 성체이시니, 당신 이름 생각하시어 저를 이끌고 인도하소서. 그들이 숨겨 놓은 건물에서 저를 빼내소서, 당신은 저의 피난처이십니다. 제 목숨을 당신 손에 맡기니, 주 진실하신 하느님, 당신께서 저를 구원하시리이다. 저는 허황된 우상섬기는 자들을 미워하고 오로지 주님만 신뢰합니다. 당신의 자애로 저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니 당신께서 저의 가련함을 굽어보시어 제 영혼의 권경을 살펴하시고 저를 원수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며 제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제가 짓눌립니다. 제 눈이 시름에 짓무르고 저의 옷과 몸도 그러합니다. 정녕 저의 생명은 근심으로 저의 세월은 한숨으로 다해가며, 저의 죄 기력은 빠지고, 저의 뼈들은 쇠약해졌습니다. 제 모든 원수들 때문에, 저는 추렁거리가 됐고 이웃들에게는 놀라움이, 저를 아는 이들에게는 무서움이 되어, 길에서 보는 이마다 저를 피해갑니다. 저는 죽은 사람처럼, 마음에서 잊히고 깨진 그릇처럼 튀었습니다. 정령, 저는 많은 이들의 비방을 듣습니다. 사방에서 공포가 밀려듭니다. 저를 거슬러 그들이 함께 모이하여 제 목숨 빼앗을 개교를 꾸밉니다. 그러나 주님, 저는 당신을 신뢰하며 당신은 저의 하느님 하고 아립니다. 당신 손에 제 운명이 달렸으니 제 원수들과 박해자들의 손에서 저를 구원하소서. 당신 얼굴을 당신 종호에 비추시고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제가 당신을 불렀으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악인들이나 수치를 당하여 말없이 저승으로 사라지게 하소서. 거만하여 없신 여기고 의인을 거슬러 파렴치하지 않게 짓거리는 거짓된 입술들을 잠잠하게 하소서. 얼마나 크십니까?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 위해 간직하신 그 선하심이 당신께 피신하는 이들에게. 사람들 보는 앞에서 이를 베푸십니다. 당신 앞에 피난처에 그들을 감추시어 사람들의 음모에서 구해내시고 당신 거처 안에 숨기시어 사나운 입술들의 공격에서 구해내십니다. 보이딘 성읍에서 내게 당신 차의 기적을 베푸셨으니 주님께서는 참이 받으소서. 즐겁한 나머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당신 눈 앞에서 잘려 나갔습니다. 그러나 당신께 도움 청할 때, 당신께서는 애원하는 저의 소리를 들어 주셨습니다. 주님께 충실한 이들아, 모두 주님을 사랑하여라. 주님께서는 진실한 이들을 지켜주시나, 거만하게 구는 자에게는 호딕게 갚으신다. 주님께 희망을 두는 모든 이들아, 힘을 내어 마음을 굳세게 가져라.